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영상 짧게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이제 화면에 보이는 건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집 앞에 마을 풍경이고요. 저는 이제 아침 일과를 좀 일찍 일어나서 마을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산책하는 걸로 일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사실은 이제 짧게 이 마을에 꽁이 많아 가지고 꽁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하다가 꽁 얘기는 조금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그동안 2주 동안 이제 귀농해서 생활했던 걸 좀 간단하게 소개하는 걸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고향은 전남 강진에서 이제 초등학교 1학년까지 시골 생활을 하고, 초등학교 2학년 때 가족이 전남 광주로 이사를 다 해서 광주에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졸업을 하고, 이제 서울로 대학을 가서 서울에서 계속 한 40년 넘게 생활하다가 이제 영주로 오게 됐습니다. 경북 영주로 오게 된 이제 동기는, 계기는 제 대학교 때 친한 친구가 이제 여기가 고향이어서 그 영주 친구의 이제 좀 권유로 친구 고향으로 귀농을 하게 됐습니다. 영주 친구는 이제 17년 전에 서울에서 이제 직장 생활 하다가 고향으로 내려와서 현재 17년 동안 이제 고향에서 계속 살고 있는 친구고요. 2주 동안 생활을 이렇게 조금 돌아보니까 조금 정신없이 <laughs> 지나간 이제 느낌이 들고, 이제 한 2주 되니까 이제 조금 저도 여유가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 2주 동안 그 친구 소개로 이제 동네 이장님하고 며칠 동안 이제 여러 번 이제 뵙기도 하고, 또 이제 이장님 외에 이제 가장 기억에 좀 남는 게 이 마을에 이 영주시에 제하고 똑같은 동갑 친구들이 한 6명 정도가 있어 가지고 그 6명 친구들하고 주로 한 2주 동안 계속 또 만나기도 하고 그 친구들 이제 하는 일도 옆에서 조금씩 거들어주면서 농사일도 좀 배우기도 하고 이러면서 2주가 아유 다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았던 기억이 어쨌든 그 친구 덕분에 그 동네에 고향 친구들이 한 6명 정도 이렇게 만나게 돼가지고 그 친구들하고 한 2주 동안 이렇게 계속 만나고 또 이런저런 대화도 하면서 많이 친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을 만난 게 저한테는 가장 또 행운이고 <laughs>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를 여기에 추천한 대학 친구는 이제 17년 전에 고향으로 귀촌해서 현재까지 생활하고 있는 친구고요. 나머지 6명 친구들은 이제 여러 가지 면이 이제 좀 달라가지고 여기저기 영주시 안에 다른 이제 면에서 사는 분 친구들도 있고, 또 제가 살고 있는 이제 각 면에 가까이 살고 있는 친구도 한 4명 되고, 또 한 2명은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 면에 살고 있습니다. 이 영주시는 인구가 한 10만 명 정도 되는 이제 지방 도시고요. 일종의 도농 복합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읍면동으로 이루어진 이런 지역이고, 읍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풍기읍이고요. 그 풍기읍은 이제 풍기 인삼은 많이 들어보셨을 테니까 그 인삼으로 유명한 이제 그런 읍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영주 시내는 이제 약간 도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영주 시내는 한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9개 동이 있고, 그다음 영주 시내를 이제 둘러싸고 사방으로 이렇게 9개 면이 이제 농촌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읍면동 합쳐서 19개 이런 행정구역이 있고요. 제가 이제 뭐 영주 시내도 이제 여러 번 이제 또 가보기도 하고, 또 9개 면을 다는 이제 못 가봤지만 여러 개의 면을 이제 좀 다녀보기도 하고, 또 친구들이 흩어져서 살고 있어서 친구들이 사는 집이라든가 거기 이제 그 지역에 가서 여러 가지 경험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친구들 사는 걸 보면서 제가 가장 조금 느꼈던 그 소감은, 아, 친구분들이 너무 다 열심히 산다. <laughs> 제가 이제 도시 생활하면서 저도 물론 도시에서 나름대로 뭐 일을 하고 뭐 바쁘게 살기도 했지만, 제가 도시 생활했던 것과 비교해 봐도 여기 친구들은 6명 다 너무 열심히 사는 것 같습니다. 엄청 바쁘게 사시고 또 되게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 같은 동갑 친구들이지만 조금 열심히 사는 모습이 너무 보기가 좋았고요. 약간 솔직한 심정으로 좀 존경스럽다 할까? <laughs> 이런 생각까지도 들었습니다. 너무 열심히 이제 사는 게 보기가 좋아서. 그리고 뭐, 그 6명 친구 중에 바로 옆에 이제 가장 가까이 사는 친구는 이제 마을 이장을 하고 있어서 엄청 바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대학 친구는 조금 떨어져 있는 바로 마을, 옆마을인데, 그 친구는 이제 태양광 <clears throat> 이 단지 시설을 해가지고 태양광 사업도 하면서 또 농사도 이제 비닐하우스 4개 동 비닐하우스 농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제가 이제 감자밭에 가서 이렇게 하루 일을 도와준 적이 있는데, 어이구, 뭐 아주 밭농사, 농농사 해서 한 90마지기 정도 이렇게, 아우, 농사를 많이 하는 이제 엄청 부지런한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는 뭐, 자주 여러 번 봤고요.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이제 교직에서 이제 교장 선생님 하시다가 작년에 퇴직을 하셔서 여기 이제 마을이 요 지역에서 계속 이제 교직 생활 하시다가 이제 부부가 다 교사하셨는데 두 분 다 퇴직하시고 이제 농사를 하시는 이제 교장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그 친구 농장에도 여러 번 가서 일도 조금 거들어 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농사 일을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 면에 살고 있는데, 그 귀농해서 몇 년 된 친구인데, 거의 자연인에 가까운, 가보니까 이제 자연인에 가까운 그 터를 잘 잡아서 바로 산 밑에 이렇게 집도 짓고, 또 이렇게 그 산에 있는 밭, 이제 잘 이렇게 가꾸면서, 특히 제가 이제 약초에 관심이 많은데 이제 땅두릅을 이렇게 올해 많이 심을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땅두릅 어떻게 키우는지 뭐 이런저런 얘기도 좀 듣고 앞으로 좀 여러 번 가서 좀 배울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한 친구는 이제 가장 그 젊어서 고향으로 이제 귀농을 한 친구인데 30대 초반에 부산에서 이제 대학을 나와서 어쨌든 부산에서 좀 생활하다가 이제 바로 고향으로 이제 귀농을 해서 30년 넘게 이렇게 영주에 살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가장 이제 오랫동안 여기 이제 고향에서 살고 있는 것 같고요. 일종의 좀 터줏대감 같은 친구죠. 어떤 그 친구도 엄청 바쁘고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또 그 친구한테 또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어떤 그 한 2주 동안 제가 여기 영주에 내려와서 귀농 생활을 이렇게 다시 돌아보니까 그 친구들하고 만나서 많은 얘기를 하고 또 많은 일도 좀 거들어주면서 농사일도 좀 배우고 많은 걸 배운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주 동안 정신없이 저도 약간 바쁘게 생활을 했고요. 이제 오늘 일요일이 되니까 어제부터 조금 여유가 생겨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꽁 얘기하려다가 그동안 이제 제가 2주 생활했던 걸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꽁 얘기 한번 <laughs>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